근데 지금 뭐 홍쓴 부부도 이분들 더한 사람들이에요.
왜요?
뭐야?
뭔 일 있는 거예요?
제이쓴 씨 신혼여행 기억이 안 난대.
네.
뭐요?
야외 이런 데가.
호텔 안에만 있어.
아.
호텔 안에만 있어.
아.
정확하게 말하면 그
누가 다쳤어요? 누가 다친 거야?
다친 건 아니고 그냥 날씨도 덥고 그래가지고 그냥
네.
거의 그러니까 왜냐면 사실 저희가 토크가 맞다 보니까 계속 천장 보면서 정말 저희는 투어를 다 취소하고
네.
네.
계속 커피 마시면서 와인 마시면서 계속 넌 어떻게 살았니?
태릉 선수촌 토크 배틀 그런 느낌 있잖아요. 파이팅 있게.
네.
그렇게 돼서 좀 그때 뭐 물론 토크도 나체로 이렇게 뭐 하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랬어요.
아니 홍현희 씨.
아니에요. 실오라기 하나
대화가 그냥 대화예요. 몸의 대화예요. 도대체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 섞은 거지 같이. 이게 약간 토크 박수도 섞다가.
입으로도 대화했다가 이제 몸으로도 대화했다가.
피자로 말하자면 콤비네이션.
콤비네이션.
아이고. 느낌처럼. 근데 이제 와, 뭐 투어를 다 취소할 정도로 재미나게 또 한번 쏟아냈어요 에피소드를.
파이팅 있네.
와, 근데 장강 부부도 절대 지지 않습니다. 특기가 범상치 않네요. 바로 장민 씨의 누드화 그리기.
누가?
강수연 씨가요.
수현 씨가 그려요?
그거 있어?
아니 근데 우리가 이걸 좀 보여달라고 하기도
아니, 수현이 그림 진짜 잘 그려요.
사실 준비가 돼 있는데 봐도 되나요?
아니 잠깐만 이게 디테일하다니까.
뭐야?
하나의 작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아유 야야야 아이고 야.
아유.
아유 야야야 아이고 야.
너무
너무 디테일한데. 아유 너무 디테일한데. 아니 너무 디테일해.
아니 진짜 뭘 왜 앞으로 나가?
아니 뭐라도 게리는 게 전혀 없이 이게.
이게 저희가 스페인에서 누드비치가 있거든요. 거기 갔을 때 서로 옷 다 벗고 사진을 찍어줬어요. 그거를 이제 서로 그림도 그려주고.
역시 스페인은 대단한 나라예요. 진짜.
맞아요. 왜냐면은 모든 유럽 나라 아니고 스페인에서만 합법이에요.
진짜. 아, 누드비치가?
누드비치요. 네.
가지 마세요 진짜.
왜요? <laughs> 금방 가겠습니다. 예.
<laughs>
아이고.